안녕하세요. 오늘은 순두부찌개를 만들어 볼게요. 요즘처럼 날이 쌀쌀할 때는 어, 정말 얼큰한 게 당기는데요. 닭육수만 있으면 정말 쉽게 만드실 수 있어요. 고기나 해물 전혀 필요 없고 닭육수, 순두부, 마늘, 피쉬소스, 고춧가루, 그리고 대파랑 양파 조금씩이랑 음, 청양고추를 좀 넣는데요. 통째로 넣어주세요. 씨에서 육수가 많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어, 만, 여기에다가 마늘을 조금 다져주시고요. 이거를 한꺼번에 볶아주세요. 팬은 조금 예열을 하시고 기름을 한 두 테이블스푼 정도 넣으시고요. 한꺼번에 볶아주세요. 저때 마늘만 먼저 볶으시면 마늘이 타거든요. 그러니까 한꺼번에 넣어서 어, 같이 볶고, 아시죠? 백이십 도, 백팔십 도. 그리고 여기에 고춧가루도 넣어서 고춧가루에서도 역시 단맛이 우러나와요. 그 맛을 다 뽑아낸 다음에 팬 바닥에 피쉬소스를 테이블스푼 하나 정도 흘려주세요. 그럼 피쉬소스에 있는 아미노산과 당분이 백이십 도, 백팔십 도에서 서로 결합하면서 어마어마한 감칠맛 폭탄을 만들어내요. 팬 바닥에 붙은 그 갈색 조각은 저렇게 물로 부어내시면 되고요. 이제 근사한 육수가 만들어졌어요. 여기에 우리가 준비한, 음, 닭육수를 부어주시고요. 한 소끔 끓여주세요. 이때는 뚜껑을 닫으시는 게 좋겠죠. 그리고 끓어오르기 시작하면은 순두부를 넣어주세요. 순두부는, 음, 반을 잘라가지고 저렇게 넣으면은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큼지막하게 숟가락으로 잘라주시고요. 그 다음에는 네, <laughs> 달걀 넣어야죠. 순두부에는 정말 달걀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저게 사 인분이라서 달걀을 네 개를 넣어줬어요. <laughs> 그리고 달걀을 넣어주신 다음에 뚜껑을 덮고 한 삼십 초 정도 끓이신 다음에 끄시면 돼요. 제가 아직까지 소금 간을 안 했잖아요. 지금 하시면 돼요. 제가 깜빡 잊고 안 해서 나중에 했어요. 네, 그리고 지금 먹을 건데요. 국물 맛이 정말 너무 맛있어요. 정말 뭐 해물이나 고기 하나도 안 넣었는데 닭육수랑 피쉬소스가 육수를 내가지고요. 너무너무 맛있었어요. 항상 냉장고에 재료가 갇혀있지 않잖아요. 이럴 때는 냉동실에 있는 걸로만 뚝딱 만들 수 있는 거. 네, 한번 해보세요.